구십 년생의 기상천외한 재테크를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컨텐츠는 movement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airdrop을 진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간단한 작업을 좀 진행을 해 두려고 합니다. 그럼 movement가 어떤 프로젝트인지 말씀을 드리자면, 이제 이더리움 생태계 내에 좀 smart contract 취약점이 좀 많은데 이거를 해결을 하고, 그리고 초당 티피에스 삼만 건 이상의 transaction을 해결하기 위한 그런 목표를 가지고 나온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가지 주요 연구 개발 범주가 있다고 하는데, 첫 번째는 이더리움에서 최초의 병렬화된 Move 이브이엠 Layer 투, 그리고 두 번째는 완전히 탈중앙화되고 속도에 최적화된 공유 sequencer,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Move Stack입니다. 이렇게 세 가지 개발 범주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다섯 가지 특징이 있는데, 생태계를 통합한다는 점, 접근성이 좋다, 그리고 상호 연결성이 좋고 미래의 경쟁력이 있고, 그리고 커뮤니티 중심으로 돌아간다. 이 커뮤니티 중심이라고 이렇게 다섯 번째 나와 있는데, 이걸 토대로 아마 airdrop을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총 세 번의 투자를 진행을 했는데, 첫 번째 seed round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에 진행됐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시리즈 A에서는 이제 폴리체인 캐피탈이랑 오케이엑스가 참여를 해서 사백억 이상 투자를 받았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는 또 오월 달에는 바이낸스 랩스에서도 투자를 받으면서 투자사들 사이에서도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면 이 movement가 나오기 전에 airdrop 작업을 해둘 수가 있는데, 사실 이게 airdrop을 백 퍼센트 준다 안 준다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작업이 있어서 지금부터 공유를 드려볼까 합니다. 우선 이제 movement에서 나온 Razor 월렛을 설치를 해야 합니다. Razor 월렛 들어가셔가지고 크롬 확장판을 설치를 하시고요. 설치를 하면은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체인은 엠 투 체인, 그리고 엠 원 체인, 그리고 엠이브이엠 체인, 이렇게 총 세 개 체인이 있고요. 현재는 엠이브이엠 채널 같은 경우에는 어, 진행이 안 되고 있고요. 아직 연결 이런 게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엠 원이랑 엠 투 채널만 진행이 가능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엠 원을 선택을 해보면 이렇게 move를 받을 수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 move는 어떻게 받냐면 여기 faucet을 누르면 이렇게 열 개씩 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엠 투를 누르면 마찬가지로 또 faucet 누르면, 처음에 저는 이거 눌렀을 때 천 개를 줬는데 중복으로는 주지 않는 것 같네요. 그러면 처음에 이제 눌러서 천 개를 받으시면 되고요. 이 엠 투를 다시 들어가서 이제 Razor 덱스로 들어옵니다. 어, Razor 덱스에 들어와서 이 move를 원하는 만큼의 일단 비트로 한번 바꿔볼게요. 그러면 이백 개 정도 Swap을 하고요. 이렇게 하면 첫 번째 swap을 진행을 해서 이 transaction을 일으켰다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풀을 눌러주세요. 풀을 눌러서 유동성을 좀 제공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어떤 코인을 제공할지 선택을 하시면 돼요. 이거랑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진행을 해 볼게요. 그러면 유에스디씨 이십 달러 정도랑 비티씨 이십 달러 이거 두 개를 같이 해서 서플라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또 진행이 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덱스에서는 swap이랑 풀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여기서 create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페어를 직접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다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지갑을 누르시고 이제 send를 눌러주세요. 본인 말고 다른 사람의 지갑 주소를 지금 현재는 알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일단 임시 방편으로 엠 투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나오는 지갑 주소를 복사를 하고 그리고 다시 엠 원으로 들어가서 보내기, 복사, 붙여넣기 하고 무브 뭐 한 오십 개, send 오십 개가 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무브 원에서는 음, 아직까지 적용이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보내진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본인이 본인한테 보내기보다는 진짜 다른 사람들과 조금 어, 상호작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이 엠 원 체인을 선택을 하시고 본인의 지갑 주소를 어, 댓글에다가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은 저도 보내드릴 테고 다른 사람들도 서로 보내주기를 하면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인 정보나 이런 거는 오픈 카톡방에 또 들어오시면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까 더 거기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할 수 있는 건 어떤 게 있냐면 movement 디스코드에 들어오시면 됩니다. 디스코드에서는 또 여러 가지 또 이벤트도 하고 있고, 그리고 롤을 따야 되는 그런 게 있습니다. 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롤이 있냐면 여기 보시면 이 chatty라는 이게 있습니다. Chatty는 팔 레벨, 십육 레벨, 그리고 이십사 레벨이 되면은 여기에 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reactive라는 것도 있는데 이 reactive는 여기 보시면 이 리-, 이모지 있죠. 이 이모지를 누르면 또 reactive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열 번, 백 번, 뭐 오백 번, 천 번 이렇게 이 이모지를 누르면은 또 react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디스코드 관련한 기본적인 role을 딸 수가 있고요. 뭐 이벤트나 해당 그런 내용 같은 거는 디스코드를 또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제가 지금까지 movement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고요. 추가적인 정보나 이런 거는 오픈 카톡방에서 같이 정보를 공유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